여호와께서 너의 앞서 나가지 아니하시느냐?
이에 바락이 만 명을 거느리고 타볼산에서 내려가니.
할렐루야. 팔월 십일일 수요일 오 분 말씀 묵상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인생의 안일함에서 벗어나려면 삶의 두려움을 떨쳐버리고 계속 도진하, 도전할 때에 그 안일함에서 벗어날 수 있다고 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자기의 한계를 극복하고 일어나 걸어가시는 복된 하루가 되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사사기 사 장 십일 절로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철병거를 앞세워 최강의 군사력을 자랑하던 가나안 족속의 시스라 군대 장관은 오늘 말씀에서 비참하게 패하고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드보라에게 약속하신 대로 승리를 안겨주셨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승리로 이끄시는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승리로 인도하시는지 우리가 함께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 나의 앞서서 인도하십니다. 겐사람 헤벨이 자기 족속을 떠나 게데스 가까운 데에서 장막을 치고 살았는데요. 상황이 가나안 군대 시스라가 철병거 구백 대를 가지고 있었지만 이스라엘에게 대참패를 당하고 겐사람 헤벨에게 도망갑니다. 그 모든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이 앞서서 인도하여 주셔서 겐사람 헤벨이 자기 족속을 떠나 게데스 가까운 곳에 장막을 치고 산 것도 하나님이 승리로 이끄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앞서서 인도하시는 역사였던 것입니다. 십사 절 말씀에 여선지자 드보라가 오늘 바락에게 하는 군대 장관에게 했던 얘기가 하나님이 너의 앞서 나가지 아니하시느냐라는 말씀처럼 오늘도 우리에게 앞서서 인도하시는 주님의 약속이 있기 때문에 담대함으로 나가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 나의 삶의 현장에서 승리로 인도하십니다. 십오 절 말씀에 실질적으로 전쟁이 일어날 때 칼날로 혼란을 빠뜨리게 하셔서 오늘 가나안 족속이 도망하게 하십니다. 군대 장관 바락이 추격하여 한 사람도 남은 자 없게 대승을 거두게 하시는 것이죠. 시편 백칠 편 삼십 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우리들이 바라는 소원의 항구로 우리를 인도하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오늘도 삶의 지금 삶의 현장에서 우리가 바라고 소망하는 대로 하나님께서 승리의 소망의 항구로 인도하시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셋째, 나의 등 뒤에서 인도하십니다. 겐사람 헤벨이 도망갔던 가나안 족속 군대 장관은 헤벨의 지혜와 용기로 그 시스라를 죽임을 당하게 하고, 이십삼 절 하나님이 가나안 왕 야빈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 굴복하게 하셨습니다. 이십사 절 말씀에 이제 하나님은 나의 등 뒤에서 끝까지 인도하여 주셔서 가나안 왕 야빈을 점점 더 눌러서 완전히 진멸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신 줄로 믿습니다. 지금 상황이 아무리 힘들다 할지라도 나의 등 뒤에서 완전한 승리를 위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나의 앞서서 인도하시고 나의 삶의 지금 현재에서 인도하시고 또 나의 등 뒤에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승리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나의 앞서서 지금 현재 나의 등 뒤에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오늘 나의 모든 어려움을 이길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